야, 한 땀, 한 땀, 한 땀 쌓아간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Hi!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LCK컵 바론팀 티원과 장로팀 케이티의 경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입니까? 최소 육 일 정도 쉬는 황금 연휴 설명절이 시작되는 금요일 오후입니다. 티원아, 신나게 이기고 푹 쉬러 가자. 바로 경기 보러 가보실까요? 어?
음.
응애가 나왔네? 큐트 응애?
쟤 몇 살이야?
쟤 되게 어릴걸? 어머, 애들 왔어! <laughs> 아, 봄이야!
아, 그냥, 어머! 버버지!
<laughs>
반갑습니다!
당신이 있어서 저희가 있습니다! <laughs> 고마워요!
버버지! 어,
구마유시야, 난 네가 참 좋다. 스카너 밴하는 게 나을 텐데. 어? 스카너랑 바이 둘 다 풀렸다! 지금 제일 미친 새끼야. 그래, 스카너 먹어야 돼.
안 먹을 이유가 없지.
그러면 크산테 바이 먹겠네? 그게 코르키 연패에 가려져서 그렇지 쟤 지금 또 극인 거 시전하고 있거든? 마, 먹는다 했잖아. 어?
아니야, 이거 페이크야.
아! 아닌데? 그래, 페이크 아닌데! 근데 바루스 티어가 최근에 좀 많이 올라와서 먹을만 했어. 애쉬도 없고.
어? 또? 보여주는 거예요?
빅토르?
달콤 빅토르 보여주는 거예요? 와.
음, 나르.
도르.
봐봐, 바이 한 뺐잖아. 안 할 리가 없어.
좀 커즈 바이브 좀 무섭긴 한데.
사실 그렇게 따지면 커즈가 해서 안 무서운 게 없는데요? 바이가 물어야 되는데 자기가 살아버리면 끝나거든. 그럼 역으로 빨리거든. <laughs> 아, 앨리스 밴드인 것이?
리스펙.
<laughs> 아, 너무 웃기네.
리스펙.
아, 카이사.
오. 어, 좀 잘 뽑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신 있는 거 하라고 했는데 카이사 한 거 같아. 네. 아니면 브라움. 탱커 써야 될 것 같긴 했어. 렐이 제일 무난하지. 이니시도 되고. 아, 얘 거 약간 bottom 라인전 조금 힘들 수도 있어도 뭐 그럼 민석이가 <laughs> 잘 케어해주겠지? 티원 화이팅! 아따, 시작부터 이렇게 많이 들어와 지금.
저기가 우리 집이거든요?
swap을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살펴보면
나가주세요!
도둑이야!
좋을 것 같아요.
응이야? 저 무빙. 아, 오, 와드 있는데 다 풀렸어 지금.
네 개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려나서 정글 스타트한 거는 많이 짜증나죠.
예. 어, 그럼요.
가 있기 때문에 초반 라인전 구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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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이게
와, 우리 펍을 먹고 시작해요. 그것도 카이사가.
좋은데요?
요즘 저런 착취를 사실 좀 범용적으로 사용을 하잖아요.
딜교, 오, 와, 딜교 잘했다.
오, 오, 빅토르, 오, 오,
이거 너무 잠깐만.
오! 아.
어, 그냥 밀어.
네, 갈등 말등.
<laughs>
바위가 지나갔던 것도 봤기 때문에 깊숙하게 가면은
많이 맞았네?
일단 스카너가 귀환을 누른 걸 알아서
오너야! 아,
아유, 걸렸.
이걸 한번 지연시킬 생각으로 보여요.
아, 왜 와드 옆에서 가? 이놈의 자식아!
몰랐지.
오, 어, 벽에 한번 받고
아! 아!
어, 예,
아,
점멸 떴고요.
벽에다 매닫고.
아, 이건.
이러면 사슬을 점멸로 좀 피해줘야겠는데요.
아이고, 갔네, 갔어.
어, 그래도
그걸 연결받아서
야, 잠깐만. 그만 때리세요.
네, 일단
렐, 렐.
미안해, 미안합니다.
아, 렐 전멸했어요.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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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안합니다. 아, 사과했잖아요. 미안하다 했잖아요.
춤추고 있다가 쓴.
오,
오?
와!
와, 최현주!
예.
근데 내 체력 왜 저러니?
근데 나르랑 하면은
어! 와, 공각이.
와, 소리 나네.
그래서 사고가 한 번씩 터진 거라서 스카너
어, 이거 뒤에서 와요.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 이거 일단 스킬이 다 빠져서.
와! 야, 이거 안 돼? 이거 잡았죠?
심지어 오너 육인데요.
우.
아, 막할 수 있을 것인가. 근데 bottom이 막히고 있으니까
사슬 마치고
아, 이거는, 아, 이건
아, 이거 아깝다.
점 찍고 어, 이거
반드시 필요한 플레이예요. 네.
나왔다. 잘 찔렀네.
점멸이 돌아오기 직전으로 보이는데 한 오 뺐잖아요.
아, 잘했네. 일 대영.
그런 것들을 swap을 통해서 좀 해소하고자 하는 티원.
아, 뽀삐가, 뽀삐가 바위 보내버렸어. 그게 좀 괜찮은 것 같아.
오는 항상 뭐 여기저기서 뒤에 항상 다 조심해야 됩니다.
어, 죽었다.
오!
어,
와, 근데 이게 드리블이 됐어요?
오,
와!
와, 그리고 바로 대책임에 우리
와, 이게 좀
오, 아니
오, 띠띠까지 다섯 개.
치명상인데 이게 채굴 막창으로 제대로 타는 거라.
비록 막타가 뽑혔지만, 하지만,
맞습니다. 아니 오너의 스카너는 연료가 좀 더 많나요?
어, 양보해주려고 했는데 양보가 안 됐어.
이게 그냥
어, 그러니까.
어?
느낌이 아닌데요.
아하이,
어?
땡기면서
어허!
한번 쏘고요.
어허!
그래도 타워가 터지고 있는 것도 봤고요.
타워 타워.
타워가 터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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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벽에다 벽.
벽 다시 한번 가면서 와!
여기 티원 방어 당했습니까?
이거 사이리 했는데 몸으로 막아줬죠?
스매시. 네, 스매시가 거리 유지하고
몸으로 막았어요.
네.
빅토르까지 왔습니다. 티원.
벌려라 킬 들어간다.
예.
스카너가 밀어주고 있어요.
네. 오,
그러니까 상황이 안 좋으니까 어떻게든 적당히
아이고, 깨비.
어?
만들어 보려는 거죠.
야, 근데 진짜 스카너가 개 단단하고 개 든든하긴 하다.
그냥 하나요?
안
그냥?
이게 되게
돼.
아,
무리한 실수가
그냥?
아, 아, 아,
나오는 때문에
안 돼, 안 돼.
분노, 분노, 분노. 와,
근데
할 수밖에 있잖아요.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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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와, 잡았죠?
아, 근데 이거 약간 행복 버튼 같은데요?
잡았죠? 어?
그럼 top 쪽에서라도 크사테가 한번 비벼봐야겠죠.
또, 또 죽어요.
야, 어? 안 죽었는데?
게임의 그 템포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티원 쪽으로 조금
<laughs> 안 죽었는데?
있을 것도 없, 그냥 숨어 있는 게 낫습니다.
맞습니다. 할 게 없어요.
야야야야야야, 들켰어, 들켰어,
그냥 스카너 이제
예, 할 게 없어요.
들켰어!
빼야 돼요.
정탐꾼! 들켰어?
근데 또 도란까지 있으니까 야, 이건 숨어 있는 게 아, 아이작 부패 사슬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안 들켰어? 아!
기습이다!
아, 아, 기습 받고 도망.
근데 길이 없죠. 네.
아!
일로 와.
정갈의 포탑을 건드려.
그러니까 왜 건드려 나를 그냥 숨어만 있지.
야, 이거 아니야.
근데 타워!
어!
타워
내가 나름.
어, 근데 솔라리 효과 받으면서 와.
빠져. 예. 어.
와.
일 대 삼.
와.
야, 근데 진짜 스카너 개 적폐야.
그니까 좀 심하다, 야.
야, 아니, 이, 이, 이 늘어나는 거리가 너무 긴데?
희망은 있거든요.
예.
어, 응애야?
여기서 킬을 먹는다면 그리고 시간 한번 벌어볼 수
잠깐만, 위험한 것 같은데?
갑자기 이거는 에, 이게 엘씨케이다.
있습니다. 야.
그냥 풀어줬습니다.
이거는 넷이서
카이사 없는데
어, 근데 일단은 어 드리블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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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란도야!
근데 저 텔포 오는 게
빅터로 옵니다.
근데 바이 궁극기를 그 전에 썼기 때문에 이번에
빅토르! 잠깐만!
비비디 화살 화살.
씨씨 연계 제대로 될 수 있나요?
어 근데 나르도 잡았고 너무
어, 근데 하나 더 찍어.
우리 란도와 주당님이 <laughs> 나란히 갔습니다.
안 돼! 나라니, 가슈.
시야도 먹고 늦게 가려는 거예요.
예.
네.
이놈 이제 몰래 바론에 이어서
자, 길목 막고 시야 확보해. 자, 티원.
도란이 미리 텔을 썼다는 거는 분노 관리도 빨리빨리 해놓겠다는 생각이죠.
몰래 아타칸 하나요?
네.
예, 스매시가 밑.
야, 이거 먹었다!
그러니까 케이티로서가 미드
이거 먹었다!
쟤네 몰라.
어, 먹었다!
쪽에 카이사 한번 더 잡아보려다가
어! 얘들아! 빨리!
예.
힐! 빨리!
아타칸을 놓치고 있어요.
아타칸 삼천, 이천,
아까!
일단
아!
아!
먹혔죠.
역으로 달렸습니다만
야, 대신
이러면
빠져야 돼요.
민수가
연속
아타칸
날아갔어.
진격이다.
넘어갑니다. 자, 뒤에
어?
뒤로 뒤로 빅토르가
테러. 자, 싸우자.
야, 또, 또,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가
빅토르 또!
갑니다.
선택합니다.
빅토르가 또!
잘 올라가는데 시절 한번 합니까, 페이커?
아, 잠깐만!
중력자로 길을 일단 막아두면서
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페이커가 이 정도면 다 깔고 있다.
아, 아 근데
또 시간 또, 또, 또 끌고 시간 끌고
다시 한번 시간 벌고 어 스카너가 일단 붙긴 붙었는데
생각해보니 어차피 아타칸이잖아.
어, 어, 맞아. 그렇긴 해.
일단 싸움 길어지길 바라고 있는데 케이티로서도 일단 잘 빼고 있어요.
예. 그렇죠.
야, 오!
아주 티 나와 있는 게 티원도.
이 스카너를 떼내기가 이걸 누가 떼줘야 되는데
으악! 아!
야, 잠깐만. 아, 졸라 빠른데? 야, 바로 빠르긴 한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죽이러 와봐. 보여줄 빠지고요.
야, 잠깐만.
최대한 드리블하면서 사이러스가 날라가고 피하고 있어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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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넘겼어요.
얘들아, 제발.
조금만 조금만 더 하면 체력 많이 죽었으면.
많이 맞았는데. 잠깐만.
굽힙니다.
어 카이사 발사.
과연.
그래서
어 약간 카이사가 좀 잘려 들어가긴 했는데 그래도 크산테 잡았고
네, 이게 본인을 미끄러 페이커한테 약간 딜각
예.
어,
잡아준 거죠.
아, 그렇죠.
생각해보니, 생각해보니 아타칸이잖아. 괜찮네.
자, 위쪽 아래쪽 계속 싸우고 있습니다.
괜, 괜찮네.
바루스도 물리긴
어, 어,
아, 이거 잡았다.
했는데 일단
잡았, 잡았니?
이거
뽀삐가 시간은 끌었고 바로 잡았어요.
잡았다.
와.
커즈 잡히고요.
와, 잡았다.
잡았다!
오너야!
바로 잡히고 커즈 정글로 잡혔다.
아니 근데 스카너가 저
위쪽에서
오너야!
스카너를 잡아야 되는데
자꾸 가! 자꾸 퇴근해! 자꾸 퇴근해!
오너가 이거 다 뺏었다.
자꾸!
또 오너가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네. 이렇게 뺏는 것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일단 걸긴 걸어야 돼요.
야, 이거 나르, 나르 부분만 안 뺏기게 조심하자!
네. 저건 뺏어서 한 삼 인궁, 사 인궁을 맞춰야 그래도
나르 지금 돌았고.
근데 메가나르
티원이랑 비교가
뒤에서 왔는데도
아, 아래쪽에
도란이 돌아요.
잠깐만!
도란이 돌았어요.
빅토르 물려, 잠깐만.
오히려 먼저 들어가면서
예, 밑쪽 아래쪽 계속 싸우고
바이가
어
있습니다.
죽었는데 잠깐만!
커즈가 터졌고 카이사 발사.
카이사 들어가고?
스매시 진입!
물렸고, 어?
비비는 구도에서
와.
스매시가 한번 흡수!
어
대 왔는데 본대가 다 본대 갔는데
잡긴 잡았지만 결국에는 막내만 잡았어요.
근데 베이비가 죽어도!
예, 스매시가 본체는 아니거든요.
베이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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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본체가 많아요, 얘는요.
그냥 티원이 돈으로 케이티로서 때리고 있습니다.
가자!
어, 미도, 미도 가보자.
어?
이십 초 네 명 아웃이거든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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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결국에는 게임
얘 진짜.
저 빅토르.
끝내는 각이 나오는데요.
야!
예, 비디디 빠져라.
저 빅토르 저거.
아, 사일러스는 라인 클리어가 좋지 않은 최근에 통신은
야, 여기까지 와가지고. 진짜,
어?
길었는데
세일이
예.
짧게
랍상이야.
어? 아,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이것도 잡게?
그렇죠.
야, 잡았다.
아, 레이저가 없으면 안 되겠네요. 넥서스 일 점 사.
넥서스! 야!
넥서스 점사해야죠.
첫 번째 세트 지.
그 와중에 존나 예.
야, 근데 그 와중에 존야슨 사일러스 레전드 느꼈습니다.
어, 그 와중에.
이래서 저 전갈맨을 밴하는군요. 정확하게 오늘 알았습니다. 아, 저희 언니가 오면서 그 이번에 스타벅스 해리포터 에디션이라고 나와서 사왔거든요. 이게 보이나요? 이렇게 있어요. 어, 맞아. 그 사이에 밴 픽이 시작하네? 요즘 제이스가 엄청 잘 나와가지고 저건 top 제이스 같네요. 어, 이즈리얼 선pick? 어, 오너가 사랑하는 그녀.
와!
그러면 쟤네 요즘 시너지 좋은 짜갈까지 볼 수도 있겠다. 아, 어, 좀 더 때리기 쉬운 팔긴 애로 하겠다. 레오나로 그냥 탱 세워놔 보자.
좀 더 단단한 애를 쓰자.
어, 좀 더 안전성을 높이자. 약간 이런 마인드. 아니, 미친 게리아야! 오!
와, 이거 완전
어, 정통의 조합이죠.
정석이다. 비디디아 아리!
아리짱! 어?
어? 와!
어? 어?
어?
어, 어, 어.
그랬지?
<laughs> 이 자식이 진짜.
이 자식.
뭐 이즈카르마니까 라인전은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아, 이거 티원 화이팅!
이 세트 시작됐습니다.
어, 아까는 케이티가 하던 거 이제 우리가 하네?
어, 서로 어느 정도 위치를 파악한 것으로 보이고요.
인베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예, 징크스 오고 있는 중이고요.
이거, 이거 지금 징크스 없을 때 다이브 해보려고?
웨이브가 다 정리되질 않았습니다.
반갈하면서
길막대 검문하고 있어요.
분탕충이다! 분탕충이다!
누가?
소가 하나 차려져서
분탕충이다!
와, 심지어 또 맞춰.
이미 징크스가 한번 죽은 느낌이에요.
죽은 느낌이래.
어째 그런 말을.
너무하잖아요.
또 이 대이에서 지는 변수가 생기기 때문에 어, 그만
예.
어?
때리세요. 그러면 이거였죠. 아, 그래도 너무 하나, 둘, 셋.
둘, 아이.
야. 네, 이미.
호텔
그냥 우겨넣을 생각이에요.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빨리 끝내야 됩니다.
오!
오, 근데 반격 일단
매우기가
란두야! 아, 이 아녹시아 볼 때마다 마음이 참
오브젝트 나오거든요. 삼 유충은 챙겼고요.
너무
불안해.
케이티. 그래도 창 예.
어, 참.
상.
으아!
예, 사전 와
으아!
오, 야.
발생하면
예.
싸, 엘라, 싸.
걷잡을 수 없이 게 저런 조합에 대한 압박이라
잠깐만, 얘들아, 잠깐만! 아핫!
그럼 반격 한번 해봅니까?
아핫!
어, 아, 야,
아핫! 아이고, 죽었다.
전면 빼놨기 때문에 한 번
야, 야, 야.
캐리어 잡았어요.
아핫.
그렇죠.
아이고.
죽었다. 야, 사방에서 보니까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음, 그거는 뭐.
오.
어, 그러니까 케이티 너네 쏘는 거 많아?
어, 용, 용 판단 진짜 빠르다.
그럼 우리가 아예 치면서 쏘기 전에 먹고 나갈게란 생각이에요.
어, 야, 이거.
그쵸. 그럼 좀 안 맞고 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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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달려들어 버립니다. 도란 물었고요.
잠깐만.
웨이
어?
쪽으로 먼저
아!
안 돼, 잠깐만!
빠지면서 승부의 포토와 캐리어를
옆쪽에서 덕다 좋아요.
그리고 도란 쪽 점사
예.
아하이!
하나 먼저 물었고.
이 대
밀어내
아,
일
야, 케이티로서 한타 힘이 좀 나오는데요.
라저스. 우리 용도 뺏겼어.
그렇습니다.
오공이랑 레오나 하니까 진짜 무는 힘이 무섭다.
어, 무섭네.
어, 그냥 멈춰서 죽어야 되네.
그 쇼진이에요.
뭐 예, 전멸은 있습니다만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이건 갔다!
도란 갈 거면
그래서 큐.
이연을 예.
안 갔다.
예.
<laughs> 안 갔다, 안 갔어.
초반 초반은 뭐 지나갈 것으로 보이고요.
예, 그래도 일단
뭐야? 아, 이렇게 알이 잘 크고 알이 잘 크고 징크스 무난하게 크면은 저 불안해요. 이거 한타 꽝 하면은 우리 이길 수 있나?
케이티가 내
얘들아, 우리는 좀, 좀 갉아먹어야 되지 않겠니?
싸대기 조합인데 그거는 그래도 정조준부터 한번 싸대기 조합이 한번
화려하게
얘들아, 우리 좀
긁어주고요.
일단 빙빙 긁었는데 아직까지는 케이티 롤스터도 맞을만해요.
갉아먹어야 되지 않겠니, 얘들아?
네.
잭스 반대쪽 도란
아, 전령, 아, 저건 졌다.
아, 이거 전령은 저...
아 전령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저건 졌다.
전
전력을 그래서
여기까지
오!
뺏었어요.
뺐어요.
뺏었고
갈리오 합류.
뺏었고
그러면서
잭스가 약간 빨려 들어갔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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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일단 신난다 터졌습니다.
근데 괜찮아,
네.
좀 더 길게 봐야겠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더 죽으면 안 돼, 더
어, 더 죽으면
비디디 진입.
죽으면 안 돼.
안 돼. 더 죽지만 마.
네.
더 죽지만 마.
다시 밀려나, 다시
더
예.
밀려납니다.
이게 딜 집중이 되는 상황이 아니라
죽지만 마. 달려!
아, 갈리오가
갈리오 쪽도
달려!
갈리오가 갈리오가 죽이고 다래요.
들어갈 수 있어 보이는데요.
와.
대상혁! 대상혁!
대상혁.
예.
네.
잠깐만, 잠깐만.
누가 대기하고 있나요?
아!
양쪽
아,
아!
니달리도 와요.
네.
오!
그리고 와드 점프.
어.
도란네 벌다.
그리고 도란의 아이템 트리도 저희가 좀 너무
빠졌어요.
진짜 아파.
대놓고 들어가면은
오!
오!
와!
근데 스매시를 스매시를 빨면
어 근데 매우들 긁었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갈려 쪽을
갈리오를 믿고 들어간 것 같은데요.
어!
믿고
오!
예.
근데 오공이랑 아리가 지금
와, 잠깐만,
그래서
대상을 따로 보고 있어가지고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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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제발, 제발.
아, 이거 오너 마무리가 오너 마무리 됐어요.
네 스매시는 계속 도망가고
잠깐만.
아, 니달리
있습니다.
아!
죽겠다.
계속 도망가고 있어요.
잠깐만. 최대한 드리블 하고 일단 징크스 노출됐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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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근데
그렇지, 그렇지.
어, 일단 징크스 죽였고, 잠깐만.
네, 스매시 정조준.
어 그거
야, 스매시!
예.
따라가는데 길이 너무 멉니다.
야, 응애 살려라! 어, 살렸다.
스매시 일로 와, 일로 와, 내 품으로 와라.
에
어, 어,
아, 금제야 살렸습니다. 오.
어?
본인들도 오공도 있고
와, 이걸
네.
어,
쏘, 쏘려고 그래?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를?
와, 야, 이거는,
아타칸보다 나아요.
네, 먹었다, 이거.
와, 이건 진짜 똑똑하게 잘했다.
네. 그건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먹었다.
야, 날카롭다.
하나 먹었고요.
커즈가, 어.
역시, 정글 대통령.
여기서 매혹인데
야, 잠깐만!
이런
넘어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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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부분에서도 하나하나 피스를 맞춰나간다면은
니달리.
이야, 이거 니달리 끊는 거
아!
정글러 컷.
어
정글러 컷 스매시까지.
치명타인데요?
스매시까지 가라.
한 번 더 끄면서
스매시가 가라. 총알까지 총알.
전투와 함께 지원 사격 한 번 더
일단
스매시.
사격.
아, 스매시가.
근데 퍼펙트가 이거
잠깐만.
어, 안 죽었네?
마무리 안 됐고요.
두
그래도 이거
민성아!
명 잡을 수 있어요. 두 명 잡을 수 있어요.
민성아!
씨씨 연계 됐죠?
그래, 너,
정글러 포함 두 명 잡을 수 있습니다.
야!
너라도 가라.
이십일 분이거든요.
야, 이즈 안 죽은 게 다행이다.
야, 결국 비리 거예요.
잠깐만, 우리 아타칸!
예.
우리 정글 없어서 아타칸!
아 근데 이런데 인원이 빠져있으면은 아타칸이 저항을 좀
안 돼! 아타칸 갔다, 갔어.
아,
하니까
이 아타칸까지
이거는.
이거 간다.
먹어주면 이거 분위기 딸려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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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아타칸이야.
이거 아무나 잡으면 됩니다.
그만!
아, 케리아 커터.
그만 죽어!
어.
그만 죽으라고!
그리고
죽으면 좋대!
항상 그럴 수는 없습니다.
민성군.
야!
또 열어요. 또 열어.
예. 어?
도란 받고.
어, 야, 갈리오가 맞아서 잠깐만.
오. 근데 이게 아타칸이 있으니까
야!
예.
네, 막 들어가죠.
그냥 한번 즐겨보는 거죠, 또.
그럼요.
제발,
연출.
일단
제발.
샷.
이것저것 뽑아내긴 하는데,
잠깐만,
예.
최대한 많이.
잠깐만, 잠깐만!
아, 보내게 해줘야 돼.
예, 근데 이게
보내!
빨리,
태그 죽여!
약간 약간 깊어서
태그 죽여!
어.
태그 죽여!
근데 저거 하나 잡고 이거 다
빨리, 빨리.
빨리 태그 시켜!
내주기에는 케이티로서 좀 아까운데요?
그러니까 막 엄청
그렇죠.
빨리 퇴근시켜!
신나게 막 잘 놀고 갑니다 이런 스타일이 아닌 것 같거든요.
라, 란도야!
어,
예.
자, 잘 퇴근시켜!
잘했다.
어떤 비디디도 깊긴 하거든요.
야, 어떻게든
정.
아이고,
어, 예.
아리를, 어, 어떻게든
아이고.
너무 막 들어갔나 싶을 것 같아요.
퇴근시키겠다는 의지.
그렇죠. 저는 그래도 생각은 케이티 롤스터가 사이드 운영을
퇴근, 퇴근해, 아리야!
야, 그래도.
하는 싸움에서 시야 장악하는데 큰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 우리도 이거 용은 우리가 조금
용은 케이티가 하나 더 먹었습니다. 두 개째. 자, 도라는 뒤쪽.
일단은 갈리오가 길을 열어주는
갈리오가 지금 갈리오가
자, 부활에 이어서.
레오나를 한번 녹여보자!
잘 물긴 했는데?
어, 체력 관리가 안 됐고요. 오공이 뒤에 진입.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란도가 잘 치고 빠졌고요?
갈리오가 일단 한번 지켜줬고
어? 어?
근데 잭스
이거
어?
쪽에 딜이 좀 뺏겼기 때문에 이거 신났다 터질 수 있나요?
어, 일단 오너까지
어?
네. 그러면서 오 스타프리들이
야, 잠깐만! 용 뺏겼잖아!
자, 이거 추격을 할 수가 현재 두 명을 아웃시켰습니다. 용은 세 개 먹었고요. 케이티 달려들면서 전멸.
와! 란도야!
덕담도 이게 스펠을 들고 있는 거라서 최대한 내보내는
란도! 란도!
네.
거거든요.
오!
오!
뛰었어요.
되면서
예, 덕담 위험 뛰었어요.
아, 한 번 더 반격. 그리고 갈리오가 정의의 주먹 뛰었어요.
아, 저 정의의 주먹이 왜 이렇게 아픕니까? 터져 도망가.
결국 중요한 순간에 갈리 혼자요.
네, 비디디 전멸. 예. 오! 아, 이걸 아.
와, 티원도 한 걸음 더 쫓아갔던 게,
까비. 아, 아, 상혁이랑 란도가 진짜 잘했.
아, 너무 잘했는데.
아, 상혁이랑 란도 진짜 잘했는데.
아이고. 응.
얘까지 얘까지 맞아 맞아.
와, 저거 진짜 잘할 뻔했는데.
아, 끼야미. 아, 와, 오라고 해서 왔는데.
아, 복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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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제. 아, 잡을만 했어, 잡을만 했어. 더 아까워.
어, 아니, 오라고 해서 왔는데.
으악!
아니 미니언은 낀 게.
아씨.
와, 드디어 란도가 목소리를 냈다. <laughs> 란도가 드디어 보이스에서 목소리를 냈다.
그러니까 보통은 leveling까지 말리면 그게 이제 제일 최악의 상황이었는데.
지금 카르마 말처럼 집중해야 될 시기입니다.
오! 이거 달려드는 겁니까?
우와!
덕담,
응애야!
아니 진짜
가자, 동호말리.
응애야, 너 나오는구나.
스매시 슈퍼 크랙.
와!
와, 이거를 뒤에서 꿈을 만.
와!
야, 저기서 파고들 거라고는 생각 안 했다, 진짜. 와, 잘했다, 잘했다.
볼 만한 견적은 맞는데 상대방이 미니언을 끌고 와서 근데 본인 위치가 보이거든요.
으악! 아, 갈리오! 갈리오 단단해. 오, 뭐야?
페이커를 물었고요.
정면에서 보는 건
와씨, 뭐야?
그러면 웨이
어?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번에 스매시
어?
근데
어?
페이커
어?
갈리오가
잡았고
갈리오 터졌어!
어, 많이 빠졌어요.
캐리할까지 잡고
네.
갈리오가 터졌어요. 잠깐만요.
아, 여기서 조금 더
어, 이건 지금 아리 훈련 질주가 좀
잠깐만요.
조금 더
남아있어서
잠깐만요. 아니야!
자, 매우 아, 뒤로 빠졌고요.
더 보긴 해야 돼요. 근데 한 번 더 뜨면 정
정전 오, 흘렸어요, 흘렸어요.
정전환 나름 피했습니다. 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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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일단 체크매치하면서
밀렸어, 밀렸어, 밀렸어. 이거 잘 써야 돼.
어, 싸, 싸우는 거예요?
잘 때려, 잘 때려.
싸우는 거예요? 이렇게.
잘 때려봐!
길게 싸우면 케이티가
어쨌든 이파리아로 여유가 있는
예.
때려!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스매시 믿고 싸우는데 이거 신났다 터지면 어떡하죠?
와, 이주가 지금 예.
신났다!
아, 돌아서 죽으면
어, 그리고
근데 회복하면서
예, 국제도 많고
아, 디디 디디 약간 포커스가 안 돼서
근데 아 달려 들어갔어요.
몇 대 일로 싸워야 되는 거예요.
달려 들어갔어요.
야,
아니, 왜? 어? 왜? 아, 갑자기 왜? 아! 롤러코스터 출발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
와, 씨, 좆됐다. 와, 갈려 도망가, 이제.
잡아보자.
야, 이거 징크스라도 잡으면 좀 희망 있는데.
어머니 갑니다. 징크스만, 징크스만, 아니다 싶으면 버려야 됩니다.
징크스라도 좀 잡아보면 안 될까?
어, 아니다 싶으면 버려야 돼요. 안 됐고.
제발! Nope. 아! 아. 이거 디카페인 아닌가? 왜 이렇게 나 심장이 뛰지? 열받아서 그런가? 아, 저 오공이랑 아리가 재수없이 너무 잘 커가지고 한타도 보니까 진짜 못 버틴다. 갈려도 이제 좆됐다는 얘기입니다.
자, 무한의 진작에 나왔고 이제 덕담
그리고, 그리고 오늘따라 창 존나 안 맞아. <laughs> 미치겠다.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끝까지 가야 돼. 그래도 끝까지 가야 돼.
남아있는 오공 아리가 또 들고 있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기다리고 야, 마지막에 스매시가 그래도 잡고 갔는데 갔어요.
그래도 도란이야!
그럼 결국 케이티의 주인공은 오공과 알이었습니다. 아, 페이커 칠 킬로.
야, 이거 졌다 얘. 아니, 한타 가면 니달리랑 카르마가 쓸모가 없어. 아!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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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도발인데 근데 케이티가 바로 반응해줄 수 있는 위치.
잠깐만, 잠깐만! 와, 딜이!
아, 그래서 이겼고요.
야, 오공 딜이! 오공 딜이!
다음 진짜 이 인원 공백과 궁극기 소모는 좀 큰데요.
장난이 아닙니다. 갈리오 세요, 갈리오. 끝났다, 이거 게임 갔다.
네. 이게 지원을 받고 있는데 비디디 지리가 와, 이러면 케이티가 통신사 대전 꽉 가자.
아! 아, 게임 갔다.
그냥 먹고 간다.
야, 개꿀 슬프네.
네.
정글 미드가 진짜 잘했네요.
아유, 정말 황당하네, 황당해.
들어왔습니다. 넥서스 깨면서
이제 아니, 잘하다가 지니까 진짜 개 황당해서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없어.
자, 그래도 블루다. 희망이 있네.
뭐 비디디 요네 잘 치니까. 어, 애쉬 칼리 나눠 먹자고 하려고 그랬는데 그냥 애쉬를 잘라버렸네? 그러면 이제 저쪽에서는 칼리를 자르는 게 정무에다. 음. 야, 구마구마 없으니까 케이틀린을 우리 쪽에서 밴하는 날도 오네.
근데 진짜 구마유시가 좀 케이틀린 좀 스페셜리스트긴 한 것 같아.
음. 음. 한 번도 티원에서 밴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보네.
다른 에서 다른 데서는 하지.
그치, 그치.
아, 맞네. 안 맞네.
아, 안 뺏어 남아있었냐? 아, 젠장 잊고 있었다!
와, 와, 씨 생각.
어, 자야.
설마 라칸?
라칸? 자야 보면 라칸이 좀 하고 싶긴 한데, 근데 라칸 뽑기에는 지금 bottom이 하나도 안 나가지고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라칸을 하나요? 그냥 하네? 아, 찍스.
이빨 짱 많아.
<laughs>
쳐다, 쳐다보고 있었는데 이빨 짱 많고.
그러니 정말 이빨이 많네.
역시 비디디 많이 의식하긴 하네.
해야지. 어?
어, 태요?
판테온? 어.
한다고?
요즘 정글로 손이 많이 나오더라.
아, 그래?
어, 어, 오로라 남아있었지? 어, 음에?
음! 음!
아, 스웨인? 스웨인.
와, 오랜만이다.
스웨인 나온 적이 있나 요즘? 대회? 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겁나 오랜만에 나온 거지.
그러니까 너무 궁금한걸? 아, 뭔가 상체 조합은 괜찮은데? 아, 근데도 저기 싸움 잘하는 신짜오랑 안배사 있어가지고 뭐 봐야겠네요.
아.
티원 화이팅!
화이팅!
제발 이겨서 즐거운 연휴의 시작이 되기를. 제발.
위주로 많이 나왔었는데 사실 이 챔피언도
얘들아, 다 보였다!
오, 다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그리고 땡기면서
어, 네, 노틸이 딱 도착은 했는데 일단 방패 돌격을 막았고요.
뭐해!
근데 안 죽었다. 아씨.
순간적으로 판테온도 스킬을 안 찍고 있다가 찍었던 것 같아요.
아우, 끌려갔을 때 개놀랬네 진짜.
그렇습니다.
어?
또 싸우고 있는데
야야야야, 또 싸워? 뭐야 뭐야.
어, 풀 뺐다!
어, 잠깐만.
데미지가 땡겼어요.
당기고
아, 아,
스웨인.
네, 근데 또 쭉 들어가기에는 조금 애매해서
와, 서로 빠졌다! 둘이.
아, 이런 어찌 이런 개싸움이.
이거 맞죠?
진짜.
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은데요.
거의 뭐
안 죽어서 다행인데, 요, 잡았다!
탑에 맞아.
아!
와.
안에 들어가서 오히려 카스퍼블이 나왔습니다.
타워 맞았구나.
어. 그러니까 끌었다가 그 딱 라칸이 탁 뛰어가지고 민석이 커버가 너무 좋았지 이거는.
어. 역시 민석, 민석!
그래서
아래쪽.
어, 뭐야?
어, 뭐야?
달려 들어요.
뭐야?
어, 뭐야?
오,
오이구야.
와.
그냥 지르네요.
와, 막 달라드네, 막. 나 갑자기 자야가 뛰어길래.
깜짝 놀랐죠?
또
원래 근데 자, 그러니까 자야 타고 라칸이 시너지가 확 길어지니까 저렇게 깊이 들어갈 수 있더라고.
아, 방금 저렇게 쓴 거구나.
어, 어, 자야가 앞돌풍 해가지고 라칸한테 사거리 주니까 확 깊이 파고들었었거든.
그래서,
그 레전드 장면을 난 내 최애로 꼽는다. 자야 이 대일 하게 냅둬놓고 <laughs> 라칸 미드가 있는 거 봐. <laughs>
저게 캐리하지.
그치.
휴턴 bottom 썼거든요.
어, 라칸이 꽤 깊숙이 들어가.
판테온 위치가 bottom 뛸 생각하는 것 같은데
반대로 지금 암베사 쪽으로 갔는데?
네, 암베사 뒤쪽에 대기하고
이거
어, 저기, 저기, 저기 미니맵 봐봐.
있고 판테온이 궁극기를 찍었는데 맞춰서
라칸이 라인의
봐봐, 저기 있잖아.
근데,
제어를 막
<laughs> 제호왕을 찍어서
근데 이거, 이거 될까? 안 될 것 같은데.
예, 이거 대, 대놓고 어, 커즈도 어, 뭐지?
잠깐만, 진짜 같아.
들켰쥬.
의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게 보여서
네. 다닐 수 있으면 조합의 파워가
예.
어?
나오거든요.
야.
어, 왔다 갔다 하면서
야야야야야야야야, 라칸! 어, 라칸 안 죽고.
긁으면서
뺄 것 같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네, 그리고 님
어?
저기 판테온 궁이구나.
근데
스웨인, 스웨인.
커즈!
스웨인이야?
커즈가
어?
어, 아닌데?
적배 폭탄!
커즈가 한번 핑퐁을
판테온이 저걸
막타는
했고 방패
핑퐁이?
막타는
돌격
어.
막타는!
썼고요.
무슨 날개 펴고 가는데?
밧줄과
실력이 어쨌든 되게 돼요.
와, 아, 아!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근데
그리고 오로라가
잠깐만, 잠깐만.
아, 에!
어?
교환해서
야, 미!
어쨌든 미드리 미드
으악! 으악! 뭐야, 뭐야!
한 방에 쓸렸어요. 원래 스웨인 같은 챔피언들이 그 첫 번째 한타 할 때 거기서 핑퐁 한번 되냐 안 되냐가 그냥 거기에 약간 인생이 걸려있을 정도로 되게 극단적인 픽이기도 해요.
그 정도예요?
네.
인생이 걸려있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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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예요?
거듭 강조하지만
서비듀어라.
어?
중간중간에 작은 어?
응?
오, 예.
왜 안 빨리죠?
잘 안 먹어지네요.
아, 예.
아, 아, 아. 원래 들판에 핀 이런 꽃들이 생명력이 진짜 질기거든요. 괜히 들꽃이 아니야. 야생에서 괜히 사는 게 아니라고.
기텔 써가지고 이퀄각이 잘 나와요.
전령 그냥 주려고?
안 주고 싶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너네도 이거 어 먹을 수 있으면 먹어봐
이 욕심쟁이들이 그럴 리가 없는데? 봐봐. 이거 그냥 안 주려고
야,
라고 윽박 지르고
하잖아.
옵니다.
있어요.
봐봐. 이
어디까지 달릴 것
네.
욕심쟁이들 진짜.
어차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 오로라.
케이티도.
이거 오로라 조심해야 돼요.
뭉쳐 있으면 위험합니다.
오로라! 조심!
그러니까 아예 먼저 들죠.
으, 그럴 줄 알았어, 제발!
라칸이 한번
주지
잠깐만.
어머해 주는데 오로라 잡았는데요.
말고 저, 제발!
야, 잠깐만. 그럼 이거 이기면 되는데?
빨아봐!
근데 이 상황에서 스웨인이 버티면 직스가 때릴
빨아봐!
잠깐만.
수
전령을, 전령을 뺏겼어.
네, 스웨인이 슬로우 붙여주고
잠깐만.
아, 딜 좀!
아, 제발.
안배성 잘 긁었고
네, 들어온 판테온 일단 밀어냈고
제발, 딜 좀! 아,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아니, 노틸러스만 죽고 뭐야, 이게.
오! 이렇게 빠지면
딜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와 이거 진짜 오로라
아, 이거 오로라가 터졌으면 안 됐는데.
아,
아.
이퀄 맞으면서
아.
오!
어, 왜?
어?
어,
어!
란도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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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란도야! 할 수 있냐?
그런데
란도야! 아, 까비!
비비
스웨인이 딱 그 속박 걸어놓고 뒤로 잘 빠지고 뒤를 더 놓고 갔어.
네,
잠깐만, 노틸 일단
와서 싸우자.
맞습니다.
궁은 빠졌거든?
그 과정에서 직스도 poking이 가능할 수 있고요.
어,
어, 퍼펙트 넘었는데 여기서 궁극기
잠깐만.
일단 네.
판테온!
이퀄!
어, 아, 이,
이렇게까지, 이렇게까지 안 맞는다고?
나, 나름 잘 흘렸는데요?
나는,
좀 싸움은요.
어,
야, 야, 야!
이러면 드래곤을 바라보는 케이티를
꽤, 꽤 잘 흘렸어요 이거.
이거 줘야겠다. 야, 이건 못 먹겠다.
수도 한타 견적이 나올 수 있습니다.
대치구도 깊숙하게 poking하고 이거
어, 빠진다는 케이디. 어,
빠져, 빠져.
티원이
아, 춤만
어,
티원이 뒷걸음질.
다 빠졌네.
그럼
긁어 모았죠.
예, 예, 빨리 치고 빠져야 됩니다.
미드라도 깨자.
그 유충이
깨든가.
어, 빨리
있다, 유충.
이거는 깨고
깨, 빨리 깨.
유충이, 아,
생각하자.
어.
예.
육유충이라서 금방 깬다, 야.
어.
어?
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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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네. 몇 살인데?
어, 어, 나 깜짝아. 나 저게 신짜온 줄 알았어.
무리하지만 않으면 예상대로 안 배사라.
<laughs> 이 상태바가 안 나와가지고.
아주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야, 해.
오, 근데 와, 또 한번 싸워보고요.
어, 이거 한번 잡으면, 이거 한번 잡으면
어,
아니, 아니야.
좋겠는데.
찌!
근데 암베사가.
쉽지 않아. 아니, 안
어!
안배사는 먼저 맞으면서 스킬 빠지면 힘이 좀 빠집니다.
가서.
네.
예, 어, 이
봐봐요.
어.
어.
지역화염 폭탄이 이렇게
조심하라모.
보이고 또 보이지 않고 하는 그런 노하우가
저
잠깐만, 오너야, 거기
있겠죠.
이제
아닌 것 같아!
오!
들어와요. 뒤에서.
이퀄부터 자, 달려듭니까?
어 이거 진영을 진영을 잡아야 될 것 같아. 오히려 디리리가
긁으면서 뒷걸음 완전
야! 오!
아, 이거
보내요.
아 이게 한 방에 일단은 쓸렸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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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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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예.
잘 싸워야 돼, 잘 싸워야 돼, 싸우면 돼, 싸우면 돼, 잘 싸워, 잘 싸워.
근데 최대한 아,
잘 싸우면 돼, 잘 싸우면 돼!
아,
그렇지!
힘이 부족해요.
한 명, 한 명, 한 명, 결국 다섯 명 갑니다요.
바로 먹고, 아삭한 먹고.
바로 먹고, 아트카 먹고, 바로 먹고, 아트카 먹고.
아삭, 바로 먹고, 아삭한 먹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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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제 오십 초.
차이가 만이네요, 만.
어,
그렇지. 야, 진짜.
만 이상.
어이구, 어이구.
직스.
아, 나도
오로라 아 노출되면
아타칸이니까 아주 그냥 막 들어가는구나.
그냥 돌격이다.
야, 그냥 들어간다.
네, 건주까지 태워줍니다.
와,
음.
그러니까
뭐야, 또 들어간다고, 오라.
아직 또 남았거든, 몇
예, 죽어도 어둠에 들고 안
아,
초가.
되지만 뭐 쉽게 또
아.
아직 남았어.
체력이 약 떨어지는 것도 아니에요.
어, 얘들아.
방금은요 티원이
어, 야, 이거 잘하면
어,
응징을 한
끝내겠.
잘하면 끝내겠는데?
겁니다. 우리가 망골도 유리하고 버프가 다 있는데
와, 들어가면서
와!
그냥 바로
와!
지지라.
야, 이거, 와!
오, 오란
어...
얘들아, 빨리 포탑 깨줘!
그리고 퍼펙트까지.
우리 란두 살려줘!
아니 그리고 버프가
체력, 체력, 체력 빨리!
웨이
율 가고 있고요.
어, 깼어!
아, 이겼다!
아, 맞기 쉽지 않아 보이죠.
끝났다!
넥서스 깨면서
아이고.
아이고.
티원.
아이고.
예. 힘냈구나!
고생했다.
잘했다!
고생했다. 수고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아, 이 세트에서 살짝 대가리가 차가워지긴 했는데 <laughs> 해프닝으로 끝났네요. 오늘은 일 군 데뷔를 처음으로 하는 응애를 정말 열심히 많이 응원했는데 그래도 정말 기대만큼, 기대보다 훨씬 더 잘해준 것 같아가지고 아, 너무 장하네요. 그래도 역시 제가 맘 놓고 부르짖을 수 있는 거는 우리 고마고마가 <laughs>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 사실 오늘 구마구마가 못 나와서 정말 너무 아쉽긴 한데 그래도 꼭 다음 판부터는 다시 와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정말 오늘부터 최소 육 일 정도가 보장되는 황금 연휴의 시작인데요. 행복한 좋은 시간들 가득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제 다음 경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